불을 사용하는 게 무서운 여름입니다. 무 초절이 만들어 냉장고에 있는 야채들로 겨자소스와 함께 달콤하고 겨자의 알싸한 맛으로 아삭함이 더해진 무 냉절판으로 잃어버린 여름 입맛 찾아보시면 어떨까요? 무를 씻어서 필러로 벗겨줍니다. 무가 너무 커서 반만 잘랐어요. 이렇게 더울 땐 이열치열 따뜻한 음식이 최고라지만 불을 사용하는 게 무서운 날씨입니다. 계란 지단만 붙이고 냉장고 털어서 만드는 냉절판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무를 얇게 썰어줍니다. 요즘은 채칼에 이렇게 썰어지는 기능도 있긴 하더라고요. 하지만 여름 무는 잘 썰어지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썰어봅니다. 나머지 조금 남은 조각도 썰어서 함께 재워두면 냉면 만들 때 넣어주면 맛이 좋답니다. 무절임은 무 150g 기준으로 소금 2작은술하고 설탕 6큰술, 식초 6큰술, 물 6큰술 넣어주는데요. 지금 썰은 무의 양이 조금 많아서 설탕 1컵, 식초 1컵, 물 1컵과 소금을 넣어서 섞어줍니다. 잘 녹인 후에 부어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다용도로 사용해도 된답니다. 고기 싸먹을 때에도 좋고요. 냉장고에 있는 크래미를 꺼내서 썰어줍니다. 크래미보다는 쭉쭉 찢을 수 있는 맛살이 더 좋은데 맛살이 없고 크래미만 있어요. 크래미는 부서지는 게 단점이에요. 햄도 채 썰어줍니다.
써는 대로 접시에 가지런히 돌려 담아줍니다. 오이도 길이에 맞춰 돌려깎기 해서 채 썰어줍니다. 샐러드로 사용하던 미니 파프리카가 있어서 주황색과 빨강색 또 채 썰어 주었답니다. 샐러드로 사용하는 야채들은 모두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채 썰어서 접시에 담아내기만 하면 되니까 아주 쉽죠. 무절임만 해두면 언제든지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달걀을 흰자와 노른자로 분리해 줍니다. 분리해 놓은 달걀에 소금을 약간씩 넣어주고 풀어줍니다. 흰자는 가위로 알끈을 잘라주고 체에 내려주면 지단이 잘 붙여진답니다. 체에 한번 내려줍니다. 팬에 식용유를 넣은 후 냅킨으로 한번 닦아내주고 흰자를 넣고 지단을 붙여줍니다. 사각팬이면 좋겠지만 없으면 없는 대로 붙여서 잘 썰어주면 되겠죠?
가운데에 젓가락을 넣어 뒤집어 줍니다. 큰 팬에 했더니 지단이 좀 커서 주름이 잡혔어요. 살짝 펴줍니다. 흰 지단은 다 되었고요. 기름 묻은 키친타올로 팬을 닦아낸 후 노란 지단을 붙여줍니다. 큰 팬이라서 노른자가 자리를 못 잡았지만 채 썰을 때 잘 맞춰서 썰어주면 되겠죠? 달걀지단도 길이에 맞춰서 채 썰어준 후 접시에 맞춰서 담아줍니다. 요렇게 담아서 랩을 씌워 냉장고에 두었다 시원하게 드시면 훨씬 더 맛이 좋답니다. 이제 소스를 만들어 봅니다. 설탕 2큰술, 연겨자 2큰술, 소금 약간, 식초 2큰술을 넣고요. 레몬즙 1큰술 넣어주고 마늘 3토를 다져서 넣어줍니다. 마늘은 좋아하면 넣어도 되고요. 식성에 따라서 넣지 않으셔도 된답니다. 겨자가 잘 안 풀릴 수도 있지만 거품기로 저어주면 잘 풀린답니다. 냉장고에 재워서 넣어둔 무를 꺼내어 꼭 짜서 접시 가운데에 놓아줍니다. 보기에도 예쁘지만 맛도 아주 상큼하고 좋답니다. 시원하면서도 상큼하고 아삭하면서도 개운한 맛으로 잃어버린 여름 입맛을 찾아보시면 어떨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코가 뻥 뚫려?
음.